네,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압도적 분석 더뉴스의 더뉴스 매거진 시간입니다. 오늘 오봉석 작가님 모시고요. 오늘은 또 어떤 주제를 가지고 심층적으로 분석할지 오늘 그 시간을 갖겠습니다. 네, 오봉석 작가님 잘 지내셨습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네, 자, 그럼 오늘 오봉석 작가님과 함께 좀 나눠볼 얘기는요. 우리가 보면 1990년대까지는 대한민국 사회에서 시민운동이 정말 막강한 영향력을 미치면서 사회 변화에 큰 역할을 했는데 어느 순간부터 시민운동이 사라진 듯해 보입니다. 90년대까지 전성기를 누렸던 시민운동 왜 정체되었는지 오늘 오봉석 작가님과 함께 심층적으로 한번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 시민운동이 사실은 위세를 떨쳤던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어느 순간부터인가 시민운동이 예전과는 다르다, 뭐 언론이나 이런 데에서도 그닥 많이 조명되지 않는 부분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근데 이게 시민운동이라는 이제 지칭을 하는데 보면 여러 또 이 이름이 있어요. 시민운동, 뭐 주민운동, 민중운동, 뭐 등등이 있는데요. 좀 포괄적으로 좀 개념에 대한 좀 설명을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먼저 주민운동이라는 단어는 처음 들어보신 분들이 많을 텐데, 먼저 주민운동이라고 하는 것은 어떤 특정의 지역, 뭐 영어로 하면 로컬을 기반으로 해서 해당 주민들의 어떤 그 권익이라든지 자발적인 풀뿌리 운동을 지향하는 것을 주민운동이라고 하고요.
네.
좀 약간 좀 다른 개념을 시민운동이라고 쓰이는데, 주민운동과 달리 시민운동은 특정 지역에 국한하지 않고, 주로 이제 우리나라에서 전국적으로 포괄하죠. 그래서 그 어떤 의제별로, 이슈별로 활동하는 것을 주로 시민운동이라고 해서 주민운동 또는 시민운동 이렇게 좀 용어상에 좀 차이가 있었고, 민중운동이라는 단어도 많이 쓰였습니다.
네, 예.
민중운동은 주로 이제 노동운동, 농민운동, 학생운동, 뭐 빈민운동 이렇게 해서 주로 1980년대에 왕성했었던 그런 그 계급운동을 기반으로 한 운동이 민중운동이고, 앞서 이야기한 시민운동과 다르게 민중운동은 사회 변혁적인 지향이 매우 강해서 주로 이제 시민운동이 캠페인 중심으로 했다면 민중운동은 집회, 투쟁 이런 방식으로 좀 활동을 했었던 그런 좀 차이점을 먼저 주민운동, 시민운동, 민중운동에서 좀 용어에 대한 설명을 드리고, 문제는 우리가 이제 뭐 광우병 촛불도 있었고 최근에는 이제 그 내란 사태를 맞아서 우리가 K민주주의와 관련된 어마어마한 항쟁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왜 왜 흔히 시민운동이라고 불리우는 이 시민단체, 시민운동이 정체에서 벗어나지 못하는가, 이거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고 싶었습니다.
네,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좀 들어가야 되는데요. 말씀하셨듯이 제 기억에 가장 많이 좀 남았던 부분이 90년대, 2000년대 초반, 특히 2000년대 초반인 2000년도 총선 같은 경우는 시민사회단체가 그 낙천 낙선 운동을 해서 정치에도 상당히 많은 영향을 좀 끼쳤어요. 그런데 사실 그 이후에 보면 시민운동 자체가 크게 뭔가에 뚜렷한 족적을 남긴 것은 별 기억이 없고요. 말씀하셨듯이 광우병 쇠고기 관련된 2008년 때도 사실은 시민사회단체 되겠지만 시민들이 사실 많이 결합했던 거고요. 박근혜, 윤석열 탄핵 때도 사실은 시민들이 직접 움직였지 시민운동 단체가 주도하고 움직였다고 볼 수는 없는 것 같은데 왜 그러면 이러한 현상이 벌어졌는지 그 첫 번째 구체적인 좀 이유가 어떤 부분에서 찾고 계십니까?
아마 이 방송을 보시는 분들 중에 대체로 한 50대에서 60대 분들은 정확하게 어떤 상황인지를 대체로 인지하실 텐데 왜 그런지까지 생각을 못 해보셨을 것 같고, 40대 이하 시청자들께서는 아마 90년대에 대한 경험이 별로 없으셔서 이게 무슨 일인가 싶을 텐데, 1990년대 뉴스에는 시민단체가 정치권 뉴스에 상당히 빈번하게 등장했습니다.
네. 네.
지금은 시민단체와 관련, 시민운동 관련된 뉴스가 사회 뉴스에 이제 맨 끝에 나올 때도 있고 안 나올 때도 있지만, 당시에는 정치권 뉴스에서도 시민단체들의 활동이 상당히 비중 있게 나왔었고, 특히 말씀하셨듯이 2000년 총선에서 시민단체들이 연합을 해서 낙선 운동을 벌였는데 이게 어마어마한 파장을 일으켰고, 2000년 총선의 가장 큰 이슈가 바로 시민단체들의 낙천, 낙선 운동이었습니다. 근데 이게 이제 2000년 초반까지가 시민운동의 절정기의 마무리였고, 그 이후 2000년 초반에서 어느 정도 넘어오면서 시민단체가 정체 및 하향기를 겪게 되는데, 여긴 저는 몇 가지 이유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네. 어떤 부분을 좀 짚고 싶으십니까?
가장 중요하게는 제가 구조적으로 보았을 때에는 시민운동이라 함은 우리 많은 국민들이 시민단체 90년대에 그렇게 많이 지지를 했었던 가장 큰 이유는 직접 민주주의적인 염원을 시민단체가 반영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90년대 시민단체가 그렇게 번성했던 것인데, 2000년대로 오면서 시대가 바뀌었어요.
네.
그러면서 이 시민운동이 직접 민주주의적 요소를 반영하지 못하고 오히려 간접 민주제로 퇴행하는 듯한 그런 모습을 보여주자 시민들의 참여가 급격히 떨어질 수밖에 없었다고 생각이 들고요.
예를 들어서 그럼 좀 설명을 좀 해주시면 더 풍부해질 것 같은데요. 예.
네, 첫 번째로는 그 오마이뉴스가 대개 한 2000년 그 시기에 이제 탄생을 했습니다. 오마이뉴스가 처음 그 등장을 하고 나서 기억하시는 분 계실지 모르겠지만 어마어마한 그 당시에 그 파장이 있었고 국내 언론 10대 언론에 오마이뉴스가 등장하는 그런 이변도 창출했는데 처음에는 2000년 그 당시까지만 해도 아까 이야기했던 낙천 낙선 운동을 가장 열심히 보도했던 게 오마이뉴스였어요.
네. 네. 오마이뉴스가 그때도 그런 큰 활약을 해서 일단은 창간하자마자 정말 많은, 그러니까 언론 매체가 엄청난 이슈, 관심을 받았던 게 오마이뉴스 말고는 아직까지 기억이 안 나는 것 같아요.
네. 네.
예.
그래서 그때까지만 해도 시민운동의 활동을 오마이뉴스가 보완하는 정도로 이제 여겨졌었는데 오마이뉴스가 진화합니다. 그러면서 직접 시민기자를 모집하고 이 시민기자들이 직접 오마이뉴스를 통해서 그런 생생한 뉴스들을 보도하기 시작하면서 시민이 기자다라고 하는 이제 모토를 오마이뉴스가 전면적으로 나오게 됐죠.
네, 예.
여기가 가능했었던 이유는 인터넷입니다.
인터넷이 일단은 보편화되고 활성화되고 그때부터 사실은 인터넷 시대가 열리는 거죠. 예.
그렇죠. 그래서 김대중 정부 이후에 우리나라가 인터넷 강국이 되면서 시민들이 오마이뉴스와 같은 그런 플랫폼들을 활용해서 자신들의 어떤 견해와 의견을 직접 표출할 수 있는 길이 열리게 되었고요. 두 번째로의 큰 변화는 바로 민주당 정부의 등장입니다.
민주당 정부의 등장이요. 약간 IT 기술 발달은 등등 이해하는데 민주당 정부의 등장이 시민운동의 정체로 이어졌다. 어떤 부분 때문에 그런가요?
네. 근데 그 민주당 첫 번째 정부가 1998년 김대중 정부잖아요. 그 이전까지 김영삼 정부까지는 현 국민의힘 계열의 정당들은 시민들과의 소통 참여를 극히 꺼리는 정당이었어요.
네, 예.
그래야 본인들이 이제 이권을 챙길 수 있으니까.
네, 예. 그렇죠. 그리고 그때 당시에는 시민운동 자체를 또 불온시하는, 색깔론을 씌워서 불온시하는 그런 부분도 있었습니다.
네네.
운동자 들어가면 다 불온시했던 때이기도 하죠.
네.
예.
근데 이제 그 김대중 정부 이후로 민주당 정부의 성격은 어떻게든 시민들을 참여시키고 시민들과 소통하려는 그런 많은 노력이 있어서 그래서 주로 민주당 정부 이후에 각종 부처서의 뭐뭐뭐 땡땡 위원회, 위원회라는 이름으로 시민들의 참여를 적극적으로 독려를 했고, 21세기 시민운동에게 결정적인 영향을 주었던 건 저는 문재인 정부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네, 예. 네.
문재인 정부는 오히려 이걸 더 나아가서 청와대 게시판을 갖다가 일정 숫자 인원의 시민들이 거기에 좋아요를 누르면 청와대가 정부가 직접 답변하는 제도를 설계했어요. 여기에 대한 그 시민들의 반응 폭발적이었죠.
그래서 어떤 그 당시 문재인 정부 5년 내내 어떤 사회 이슈가 생기면 거기에 대해서 누가 청와대 게시판에 글을 올리고 여기에 일정 숫자의 그 시민들이 좋아요 하면 정말로 실제로 그 정부 부처 담당자라든지 그런 주요한 분들이 직접 답변하게 되니 이 어떤 그 영향이 가냐면 시민들 입장에서 잠깐만, 우리가 한 90년대까지 시민단체 활동에서 우리들의 의견을 표출하고자 했으나 이제는 그럴 필요가 없고 청와대 게시판을 통한 게 훨씬 더 정확하고 빠르고 분명하네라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네, 예.
그러면서 이제 시민단체는 2000년대 이후로는 직접 민주적 방식보다는 오히려 더 더디고 그리고 전문가들을 거쳐야 하고 번거로운 간접 민주제로 여겨졌 것이 시민운동의 가장 큰 한계 그리고 오류가 21세기에 발견되었다 생각이 됐습니다.
지금 일단은 시민운동 자체가 정체됐던 가장 큰 이유를 첫 번째는 뭐 인터넷 등 IT 기술이 발전된 것, 그다음에 민주당 정부가 등장했던 부분을 제기해 주셨는데 이 두 가지 부분의 가장 큰 핵심적인 고리는 그동안 시민들의 의견이나 등등을 대변할 수 있었던 단체가 없어서 시민운동 자체가 그 역할을 했지만 IT 기술 발달하고 민주당 정부가 들어서면서 본인들이 직접 민주주의를 펼칠 수 있는 어떤 제도적 장치 이런 부분들이 발현되는 속에서 시민운동이 정체기를 맞은 구조적인 원인을 말씀해 주신 것 같습니다.
네,
예. 뭐 더 나아가서 제가 보기에는 이 직접 민주주의에 대한 이 시민들의 니즈를 펼칠 수 있는 제도가 마련됐고 그에 따라서 사실은 시민사회단체 같은 경우는 직접 민주주의보다는 간접 민주주의, 어찌 본다면 그냥 소위 일반적으로 얘기해서 전문가들의 전문가 집단, 의제별 전문가 집단, 이슈별 전문가 집단 이렇게 되는 속에서 시민과의 좀 거리보다는 정책적 완결성에 더 가까운 이런 쪽으로 치중하지 않았나 이런 생각이 드는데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작가님?
네, 네. 네, 맞습니다. 그래서 흔히 이제 2000년대 이후 가장 많이 우리가 사용했었던 비판이 시민 없는 시민운동. 그러니까 시민단체가 정체기를 겪은 이후로 회원수가 늘질 않습니다.
아, 그렇습니까?
회원수가 정체 또는 뭐 다 공개하지는 않겠지만 이렇게 줄어드는 시민단체도 상당히 많은 걸로 좀 알고 있어요.
네.
예를 들면 최근에는 뭐 인권이라든지 환경이라든지 이런 특정 이슈 단체를 제외하고는 거의 대부분 정치 하락기를 겪다 보니 시민 없는 시민운동이나 비판이 시민단체에 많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방금 민주당 정부가 집권하면서 각종 위원회, 그리고 뭐 예를 들어 문재인 정부 때는 국민청원 게시판 등을 말씀해 주셨는데 사실 이게 민주당뿐만 아니라 과거에 비해서 정당에 가입하는 문턱이, 심리적 문턱이 저는 상당히 많이 낮아졌다고 보여지거든요.
네. 네.
그리고 또 하나는 보면 2000년도에 민주노동당이 창당하고 나서 어느 순간부터인가 제가 보기엔 그건 한번 좀 정확히 데이터를 봐야 되는데 2010년 이후부터는 모든 정당이 과거에는 제왕적 총재가 예를 들어 공천권도 행사하고 등등 했던 부분이 어느 순간부터는 이 당원들의 참여, 직접 민주주의가 당내에서도 정당 내에서도 제도화되는 측면이 있는 것 같아요.
네. 네.
그래서 사실은 이 부분과 관련돼서도 우리 작가님께서 좀 구체적으로 연관성을 말씀해 주실 수 있을 것 같으신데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요 이제 몇십 년 역사를 잠깐만 되짚어 보면 1980년대는 누가 봐도 명백한 군부 독재 정권이었습니다.
네, 예.
야당도 탄압을 직접적으로 받던 시절이다 보니 이런 그 당시의 학생운동이 가장 번성하던 시기였죠. 그러다 보니 민중운동이 80년대에 가장 두드러졌고 90년대에 이제 그 김영삼이라고 하는 문민정부가 들어선 이후로는 그렇게까지 직접적인 폭력이 이전에 비해서 많이 없어지다 보니 시민운동이 90년대에 좀 이렇게 좀 두드러졌고요.
네.
근데 2000년 이후로는 또 다른 양상인데 뭐냐면 정치권에서 흔히 이제 김영삼, 김대중, 김종필로 불리었던 삼김 정치가 종식이 됩니다. 2000년대 이후로.
네.
그러면서 학생운동의 경험을 있는 많은 민주적인 시민들이 이제는 정당으로 들어가서 우리가 활동할 수도 있지 않을까라고 정당 민주주의의 길이 2000년대 이후 열리기 시작했고, 말씀하셨듯이 이제 처음에 국민승리 21 민주노동당을 비롯한 진보정당이 한 축에서 그 역할을 했고, 또 한 축에서는 기존에 이제 삼김의 한 축으로만 이렇게 여겨졌었던 민주당이 상당 부분 개혁하고 민주당이 민주주의를 발전시키는 것이 바로 21세기 들어와서 되었었고, 이게 지금 가장 두드러진 게 이제 지금 이제 그 대통령실 정무수석으로 있는 우리 우상호 정무수석을 필두로 해서 많은 그 386 그 지도급에 있었던 분들이 정치권에 2000년 이후로 대거 투입이 되고 이분들이 상당한 성과를 거두기 시작합니다. 그러면서 많은 민주적인 시민들이 이제는 그 시민단체와 같은 그러한 간접 민주적으로 보여지는 그런 운동 방식보다는 우리가 직접 정당에 들어가서 우리의 뜻을 펼칠 수 있겠다라고 하면서 2000년대에 정당 민주주의가 본격적으로 열리게 되었고, 이것은 또 반대급부로 시민운동에게는 상당히 좀 위협적인 요소였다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일단은 정치라는 것이 사람들이 살아가는 이 공동체, 사회 공동체 내에서 제도적인 우선순위를 뭘로 둘 것이냐를 결정하는 부분이기 때문에 사실은 그동안 시민들이 시민운동을 통해서 직접적으로 표출하고자 했던 부분들이 상당히 정당으로
네.
정당으로 일단은 인입이 되는 부분들이 있었던 것 같고요. 말씀하셨듯이 2000년도에 사실은 그때 당시에 새정치국민회의죠. 새정치국민회의나 지금 보수정당인 국민의힘의 전신인 당을 너무 바꿔서 이름이 생각이 안 납니다만 그때 소위 말해서 젊은 피 수혈이 상당히 치열했습니다.
<laughs> 네.
그래서 소위 말해서 학생운동을 했거나 노동운동을 했거나 이랬던 당사자들이 사실 90년대 중반부터 시작이 됐지만 2000년대 초반에 거의 완성이 돼요.
네.
이게 이제 386, 지금으로 말하면 686이 정치 제도권으로 진입하는 부분이었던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일단은 말씀하셨듯이 IT, 그 다음에 일단은 민주당 정부 들어서고, 그 다음에 정당 민주주의 시대가 되면서 시민운동 자체의 정체기를 맞게 된 부분도 있는데요. 한편으로는 어찌 본다면 또 굉장히 많은 소위 말해서 지금 정치권에 계시는 분들 중에서요, 시민운동 하셨던 분들도 상당히 많이 계십니다.
네, 네.
상당히 많이 계시고, 그래서 소위 말해서 이제 활동가라는 개념이 사실은 이제 90년대부터 등장하기 시작하는데, 시민운동, 아까 시민 없는 시민운동 얘기해 주셨는데, 지금 이 활동가나 이런 부분들에 대한 것들은 좀 어떻게 좀 보고 계십니까?
네. 네. 시민운동 위기 이제 몇 가지 말씀을 드렸는데 여기에 또 하나 제일 중요한 게 사람의 문제입니다. 결국은 사람의 문제인 것 같아요. 바로 이제 활동가라고 하는 측면인데요. 1990년대까지만 해도 시민단체 주요 활동가, 뭐 대표나 사무국장들은 대개 뭐 이렇게 좋은 대학, 나쁜 대학 이런 표현하기 그렇지만 그래도 4년제 이상의 대학을 나오신 분들이 많이 있었고 고학력에 해당했습니다. 8, 90년대 그 당시만 해도 고학력이었고 2000년대 초반까지도 그것이 유효했는데 2000년대 어느 순간 이후로 현장에서 부딪히는 모습이 뭐냐면 가장 비근한 예가 뭐 땡땡 뭐 시청이라고 합시다. 땡땡 시청 앞에서 시민단체 대표 사무국장들이 막 강경하게 홍길동 시장 물러가라 뭐 막 했는데 그러면 그 시청에서 그 담당자가 들어오세요. 같이 얘기합시다라고 하면은 담당자 앞에서는 별로 말을 못해요. 왜냐면 <laughs> 담당자가 아니 우리 시 조례에 의하면 이러하고 지금 뭐 이런 민원이 있고 이러한 상황이 있는데 이거에 대해서 우리 시의 입장 이러합니다라고 얘기하면 정작 시민단체 대표나 사무국장이 말하지 못하는, 즉 관공서 앞에선 큰 소리 치지만 담당자 앞에서는 입을 다무는 현상이 2000년대 이후에 발생을 하게 됩니다. 무슨 말이냐? 활동가들은 정체되었어요. 반면 공무원들은 계속 수혈되지 않습니까? 근데 이 젊은 공무원들은 학력이 상당히 높아졌습니다.
네, 예.
우리가 이제 IMF 이후로 대학 졸업자들 중에서 상당수가 공무원으로 이제 새로 이제 들어가면서 공무원들의 학력 수준이 높아지고 그러다 보니 정작 그 현장에서는 시민단체 활동가들이 공무원들을 예전처럼 그렇게 좌지우지할 수 없는 상황이 발생이 되었고 이 또한 시민운동에 있어서는 하나의 위기였고 이 양이 정체 또는 축소되면서 예전에 대표 사무국장 하셨던 분들이 그대로 아까 얘기했듯이 30대가 40대, 50대, 60대, 지금 주로 60대입니다. 이분들이 그대로 직책은 갖고 올라가면서 시민운동에 있어서는 고령화 현상이 심각하게 대두가 되었고 이것이 또한 시민운동 정체 하락기의 주요한 요인이었다고 생각이 듭니다.
일단은 물리적으로 공무원 사회는 공무원을 채용하기 때문에 끊임없이 수혈될 수밖에 없지만 시민사회 같은 경우는 그런 제도적인 시스템이 있는 게 아니죠. 그러다 보니까 말씀하셨듯이 시민사회 활동가층이 끊임없이 재생산되지 못했던 측면, 그러다 보니까 시민사회 활동을 하면서 30년 전에도 대표고 30년 후도 대표인 이런 현상을 좀 꼬집어 주신 것 같습니다.
네.
근데 어찌 보면 오랫동안 했기 때문에 전문성은 더 늘어나는 게 아닌가 이런 생각도 하거든요.
네. 네, 네.
뭐 공무원들 중에서도 사실은 신입 공무원들이 뭐 시민사회에 대한 풍부한 이해를 갖고 있지 못하는 측면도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제가 보기에는 어찌 본다면 오래 했기 때문에 더 전문성이 있을 수도 있다 이런 생각이 들고요.
네.
한편으로 보면 지금 정부에서도 보면 대통령실도 보면 시민사회실이 있어요.
네. 네.
시민사회 수석이 있습니다.
네.
그만큼은 시민사회와 관련된 부분에 있어서 정부에서 다, 그러니까 지금 뭐 윤석열 정부에서도 시민사회 수석실이 있었으니까 물론 상대하는 게 거기는 극우 유튜버들을 상대했기 때문에 차이가 있긴 한데 이런 시민사회에 대한 중요성은 그렇다고 떨어지거나 이러는 건 아닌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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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일단은 지금 말씀하셨던 측면에 있어서는 활동가에 대한 구조적인 재생산이 어려운 부분들, 고령화되고 등등 이런 부분에 대한 것까지 같이 지금 정체된 이유에서 좀 들어주셨습니다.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시민운동 자체가 지금 IT의 변화, 정당의 민주주의 뭐 등등 여러 가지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의미가 아예 없어졌다.
네.
뭐 예를 들어 유통기한이 지났다 이렇게 말씀하기에는 아직 좀 섣부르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들어서요.
네.
그렇다고 한다면 지금 이재명 정부, 국민주권 정부가 들어섰습니다. 특히 국민주권이라는 이 네 글자가 갖고 있는 함의가 사실은 시민사회, 시민들의 자발성, 시민운동 뭐 이런 부분과도 연관이 되는 것 같은데 이재명 정부와 시민운동 어떻게 돼야 된다라는 좀 생각을 하십니까?
예, 그 시민운동이 90년대에 직접 민주적인 민주주의를 보여주는 그런 형식으로 우리가 알고 있었는데 2000년 이후로 알고 보니 오히려 간접 민주적인 방식으로 시민운동이 다가오면서 지금의 정체가 왔다고 제가 말씀드렸고, 반면에 최근에 있어서는 정당이 직접 민주제적인 요소를 더욱더 부각시켰고, 특히 이제 더불어민주당 같은 경우는 지금 OECD 최대 규모인 250만 당원이 있고, 당원들의 그 영향력이 점점 더 커지고 있는, 그래서 국회의장 선출, 당대표 선출, 원내대표 선출에까지도 당원들의 직접적인 영향력이 가장 크게 작용을 할 정도로 더불어민주당이 직접 민주제적인 요소를 발전시켜 온 것은 매우 대비되고 한국적 현상입니다. 외국에서는 이런 현상을 제가 잘 보지 못한 것 같아요. 그렇다면 이러한 국민주권 정부, 이재명 정부에서 시민운동을 앞으로 어떻게 활로를 모색해야 될까라고 하는 고민에 있어서 저는 올해 2025년 1월에 있었던 서부지방법원 그 난입 사건이 저는 중요한 모티브가 되었습니다.
서부지방 폭동 사건이 주요 모티브가 되셨다고요? 어떤 이유 때문에 그러십니까?
거기에 난입했었던 주로 젊은 층의 남성 청년이었죠. 이 남성 청년들에 대한 여러 평가가 있는데, 이 사람들이 이렇게 나쁜 사람들 같진 않아요. 제가 이렇게 그 사진이나 영상을 보았을 때 되게 선하고 착한 사람들인데 무언가에 홀린 사람들인 것 같아요.
무언가에 홀린 사람들이다.
네.
그렇다면 그 무언가는 무엇일까요?
미국에서 연구 결과에 의하면 사회적으로 공동체를 이루고 대화하고 이렇지 못하고 주로 은둔, 고립된 사람일수록 극우주의에 빠질 확률이 높다라고 하는 연구 결과가 있더라고요.
네. 네, 예.
그래서 아마도 서부지방법원에 난입했었던 그 사람들이 그러한 부류가 아닐까. 이제 그런 사람들에게 그 전광훈 목사와 같은 사람들이 손을 딱 잡아 내밀었을 때 그 손을 바로 잡게 되는 그러한 요소가 있지 않았을까 생각이 들고요.
예, 예.
제가 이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 지금이야 이제 이재명 정부가 들어섰고 이제 새로운 지금 정부가 앞을 향해 나아가고 있지만 우리 대한민국의 그게 뭐 10%가 안 된다 할지라도 일각에선 여전히 그런 극우라든지 사회적으로 은둔 고립되어서 때로는 뭐 그 내란을 모의하기도 하고 북한의 도발을 막 하기도 하고 누군가를 암살을 막 모의하기도 하는 정말 끔찍한 그러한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여전히 존재하는 것도 사실이거든요. 그 이유는 여러 이유가 있겠지만 물론 범죄 혐의에 대해서는 처벌하고 해야겠지만 미연적으로 그러한 것을 방지하기 위해서는 저는 앞으로 우리 시민운동이 이 부분에 좀 주목을 했으면 어떨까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왜냐하면 정부나 정당이 그 정책으로서 미치지 못하는 범위가 있다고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이러한 범위에 있어서 시민운동이 그러한 역할을 해준다면 그것이 무슨 뭐 연대가 될지 공동체를 만드는 것이 될지 아니면 교육이 될지 뭐가 될지 모르겠지만 그렇게 한다면 정당 정치와 시민운동이 공존할 수 있는 이재명 정부가 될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좀 제언을 드려봅니다.
지난번에 저희가 더뉴스 매거진에서 2030 남성들의 극우화를 얘기했을 때 오봉석 작가님이 이 지금 해외 사례, 은둔, 고립된 이런 사람들이 극우로 가는 경향이 더 많다라는 해외 연구 결과를 한번 말씀해 주신 적이 있는데, 근데 사실 은둔 고립된 사람들에게 손을 내민다라는 거는 누가 먼저 내미냐의 문제인지, 아니면 시민사회단체가 사실은 은둔 고립된 사람들과 관련해서 만날 수 있는 뭔가의 계기가 있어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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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그게 사실 가장 어려운 게 아닐까요?
맞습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 청년층 예만 들었는데 태극기 부대 다수는 또 노년층이잖아요. 패턴은 비슷합니다. 노년층도 주로 이렇게 좀 고립되거나 외로운 분들이에요. 경제적으로도 힘들고 이런 분들이 또 자꾸 전광훈 예를 들게 되는데 <laughs> 전광훈 목사가 손을 내밀었을 때 그쪽에 휩쓸리게 되는. 그래서 지금 그 시민사회 일각에서는 그 돌봄과 관련된 이슈가 상당히 주요 이슈입니다. 어떻게 하면 이 은둔 고립되어 있는 노년층들을 우리 사회가 보듬고 돌볼 수 있을까? 아까 얘기했던 젊은 청년들이 좌절하지 않고 우리 사회에서 함께 공존할 수 있는 길을 열 수 있을까에 대해서 시민사회에 좀 많은 분들이 그쪽에 대한 연구도 많이 하고 계십니다. 저는 그러한 노력의 결과들로 그 극우주의에 빠져 있거나 좀 극단적인 생각하시는 분들이 점점 줄어들게끔 우리 사회를 만드는 데 일조하면 좋지 않을까 생각해 봤습니다.
네, 오봉석 작가님께서 말씀해 주신 가장 핵심적인 부분은 결국은 지금 또 대한민국 사회가 저출생 고령화 사회로 가고 있는 상황이고, 그다음에 1인 가구도 상당히 많은 그런 현상 속에서 일단은 개인의 극단적인 어떤 은둔, 고립 이런 부분들이 아니라 사회가 어떻게 같이 살아가는 사회에, 그다음에 특히 이제 돌봄에 대한 이슈가 상당히 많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이러한 측면을 다각적으로 시민사회가 좀 접근하는 것이 앞으로 시민운동의 새로운 어떤 활로, 새로운 전망을 만드는 중요한 좀 하나의 모멘텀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말씀해 주신 것 같습니다.
네.
네, 오늘 1990년대 전성기를 누리던 시민운동이 왜 정체됐는지에 대해서 오늘 구조적이고 복합적인 접근을 해주셨는데요. 끝으로 오봉석 작가님 총괄적인 말씀 한마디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제가 감히 <laughs> 시민운동 전체를 평가할 수 있는 그런 자리에 있지는 않으나 고민하는 바를 몇 가지 좀 말씀드려봤고요. 끝으로 한 말씀 드리자면 시민운동, 앞서 얘기했던 주민운동이나 민중운동 이건 이제 다 이제 흔히 이제 시민사회라고 호칭하겠습니다. 시민사회에 계신 분들 중에서 그게 고령화의 원인일 수도 있고 아니면 젊은 시절에 좀 강력한 그런 인사이트의 영향일 수도 있겠지만 정당 정치에 대해서 터부시하는 분들이 의외로 많이 계세요. 근데 앞서 이야기했듯이 이미 시민들은 상당히 진보했거든요. 이미 시민들은 그 촛불혁명도 하고 응원봉 혁명도 하면서 상당히 이미 진보해 있습니다. 근데 이제 시민사회에 계시는 분들 중에 일부는 여전히 정당 정치에 대해서 좀 거부감을 느끼고 안 좋은 색안경을 끼시고 보시는 분들이 계시는 것 같아서 그 부분 좀 안타깝고, 시민들이 지금 무엇을 생각하고 있고 시민들이 어떤 지향을 향해 가고 있는지를 함께 공감하시는 게 더 시민운동의 발전에 좋지 않을까 끝으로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 오봉석 작가님 말씀이었습니다. 오늘 더뉴스 매거진에서는 1990년대 전성기를 누렸던 시민운동 왜 정체되었는지 오늘 심층적으로 분석했습니다. 다음 시간에 어떠한 주제로 더뉴스 매거진이 진행될지 기대해 주십시오. 오늘 함께해 주신 시청자 여러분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